원주시가 도로 조명에 대한 민원 접수 처리와 자재 이력 관리 등을 전산 처리하기 위한 이른바 도로 조명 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. 원주시는 지역 내 18,460개의 도로 조명들에 대해 관리번호와 고유 식별이 가능한 QR코드 표차를 부착해 연말까지 시범 운영한 후 내년 1월 1일부터 본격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 그동안 도로 조명 소등과 불편 등의 민원이 전화 신고로만 이루어져 민원인이 신고처 등을 파악하는 데 많은 불편함이 있었지만 앞으로는 전화번호와 관리번호, QR코드가 삽입된 표찰이 부착돼 현장에서 직접 전화 신고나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한 신고가 가능해집니다. 특히 종전에는 고장 위치를 파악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었지만 앞으로는 관리번호로 신고만 하면 홈페이지에서 쉽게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 신고와 접수 처리가 용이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